다 같이 약속. 진짜 안 됩니다. 응.
근데 진짜 저녁을 위해서 참아야 돼.
네.
예.
그래요.
일절 먹지 않기.
물만, 물.
물만. 아, 근데 어제 좀 힘들었나 봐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입병이 났더라고요. 여기.
그러네.
별로 없었거든요, 어제.
야, 우리 장사가 또 이렇게 어떻게 이러냐. 이거 약 먹으면 되게 금세 나.
저는 알보칠만 항상 발랐어요.
아니, 그거 말고 구내염 먹는 약이 있는데 그게 왜 구내염이 생기냐면 비타민 B가 부족할 때 좀 많이 생기거든. 근데 그 비타민 B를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만든 약들이 있어. 근데 형이 또 구내염 전문가야.
왜요, 형? 구내염 갈래요, 약국 그러면?
여기 위에. 그래서 같이 먹자.
결론은 그래 또 먹어? 아니
아니, 약 먹는 거잖아요.
잠깐만, 약도 안 돼요?
아니 지금 금방 안 먹자 그러고 또 먹어?
얘 둘이.
약도 안 돼요?
돼, 뭐.
이거 이 정도는 우리도 먹게 해줘요, 형님.
이제 이것들이 하루 지나니까 슬슬 본색을 드러내는구만. 어?
아니, 저희도 하고 싶은 대로 좀 하면 안 돼요, 형님?
<laughs>
동생들.
남창희 인생 최대 반항.
아니,
최대 발언이다.
인생 최대 반항.
<laughs> 야, 아니 이건 좀 충격이 크다.
형, 굉장히 강력했어요.
아이고, 잠깐만 이거.
이건 충격이 큰 게 창희가 나를 20년 넘게 알아면서.
원래 나야 그렇다 치고 남창희는 이런 적이 없는데.
아니 얘는 애초에 그런 애니까.
맞아.
잠깐만. 구내염이 생긴 동생들이 비타민을 먹겠다고 했던 그 상황들을 다 얘기해줘야 돼요.
<laughs>